네, 9번 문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어떤 내용인지 한번 살짝만 볼게요. 자, in the early stages of modern science. 그래서 현대 과학에서 초기에 과학자들은 communicated, 의사소통을 했습니다. 그들의 창의적인 생각들을 주로 뭐로 함으로써? 책을 출간함으로써, 책이라는 수단을 통해서 과학자들 의사소통을 했다라는 뭐가 되나요? 그렇죠. 목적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문장을 읽기 전에 이제 주어진 문장을 살짝 읽어서 어디다 넣을지 조금 볼게요. 자, for instance, 예를 들어, the revolutionary ideas. 그래서 아인슈타인이 만들어낸, 얻어낸 그 혁신적인 생각들이 as papers. 이번엔 뭐로? 보고서로 appeared, 뭐 했습니다? 나타났습니다. 어떤 사람의 내용에서. 됐죠? 자, 그러면 보고서로 의사소통을 하는 내용에 대한 예시가 들어갈 쯤, 갈 때쯤 이 문장을 삽입을 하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그 다음 내용 쭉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책인지 아니면은 다른 수단인지. 자, this, 자, 이러한 modus operandi. 그래서 여기 나오죠? 그렇죠. 작업 방식. 자, 그래서 이 작업 방식은 is illustrated 됩니다. Not only by Newton, but also by Copernicus에 대한 예시가 쭉 이제 나오죠. 근데 이 작업 방식은 책을 통해서 의사소통을 한다는 내용이고, 자, 그 다음 이제 4번 문장을 보면은, 그러니까 보기 2번 문장을 보면은, 자, with the advent of scientific periodicals. 그래서 과학적인 방식의 출현을 가진 채로 뭐와 같은 책을, 이번에 책에 관련된 내용인 거죠. 책들이 gradually 점차적으로 ground, 그래서 어디에 기술적인 저널, article에 그렇죠? 잡지에 뭐합니다? 어떤 그 ground, 그 초석을 뭐 해줍니다? 양보해주고 있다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점점 변화한다라는 내용인데, 자, 그럼 답이 3번일까 하고 봤더니 of course, 물론 책들은 were not abandoned altogether. 전적으로 전부 버려진 건 또 아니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자, as Darwin Origins of Species shows. 그래서 보여주는 것처럼, 그래서 다윈이 만들어낸 어떤 그 기원의 종의 기원이 보여주는 것처럼, 그래서 책에 대한 이야기를 아직까지는 지지, 그래서 버리지 않고 있는 양상이 되겠습니다. 6번 문장 마저 더 읽어보면은 even so, 자, 그렇다 할지라도 it eventually became possible for scientists. 그래서 과학자들이 의미상 주어. 그래서 to부정사가 진주어, 앞에 있는 it은 그쵸, 가짜 주어. 그래서 eventually 결국에는 became possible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뭐가? 과학자들이 자, reputation 명성을 뭐 하는 것이, 건립하는 것이, 만들어내는 것이 그들의 창의적인 어떤 기여들을 위해서 뭐 하는 거 없이 한 권, 단권의 책을 출판하는 것 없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책 없이도 커뮤니케이션이 과학자들이 커뮤니케이션을 한다는 것이 가능하게 된다라는 내용을 6번 문장에 비로소 얘기를 해주고 있고, 그래서 4번일까 5번일까 고민을 했다면 이젠 대명사. 그래서 여기 있는 his라는 이 소유격 대명사가 자, status as one of the greatest scientists. 그래서 가장 훌륭한 과학들 중에 한 명으로서의 그의 지위가 되는 거죠. 여기 있는 그라는 의미가 6번 문장 내에서는 지금 없기 때문에, 사람이 없기 때문에 우리 주어진 문장에서 누가 있었나요? 그렇죠? 위대한 아인슈타인이라는 이 과학자가 이 소유격 대명사를 받아줘서 정답을 몇 번? 그렇죠? 5번으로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되셨죠? 자, 그래서 우리는 이 6번 문장에 대한 예시를 어디에서? 그렇죠? 과학적인 기여들로 받고, 자, 그리고 주어진 이 내용에서 아인슈타인 이 과학자가 his라는 소유격 대명사로 받아 나가기 때문에 정답을 5번으로 정확하게 골라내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그래서 이제 중간에 어법적인 건 살짝 봤는데 크게 뭐 어려운 건 없었죠. 그리고 의미상의 주어 한 번만 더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27번 문제, 기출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주제 문제. 자, 주제 문제고요. 자, 1번. 그래서 우리 지문은 어떤 내용이었나요? 그래서 과학자들이 의사소통을 해서 결국에는 이제 명성을 얻는데 거기에 대한 이제 수단이 책에서 어디로, 다른 것들로 뭐 articles 그리고 paper로 변화한다라는 내용이 나와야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기준을 잡았을 때 1번은 이유들, 사람들이 technical journal article들을 book, 예약하다는 의미로 쓰였죠. 그래서 그런 이유들에 대한 내용이 아니기 때문에 틀렸고 2번 establish of fame, 어떤 명성이라는 뜻이죠. 자, for their creative theory. 그래서 그들의 창의적인 이론들을 위한 명성의 건립, with 뭐를 통해서, 책을 통해서라는 이야기가 나왔기 때문에 우리는 변화라는 표현이 필요합니다. 그렇죠. Shift of the primary means. 그래서 주된 수단들의 변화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정답 3번을 골라주시면 되고 책에서 어디로, technical journal article 여기까지 확인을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4번 the way. 자, 아인슈타인에 대한 이야기 너무 예시만 꼭 집어 얘기했기 때문에 오히려 틀린 게 되고, 자, 5번 the reasons 이유들, 책들이 버려졌 전적으로 altogether하게 버려진 건 아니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정답 3번. 자, 28번 제목 추론 문제. 자, 소거법 같이 써보겠습니다. 학생분들도 파란 펜 이렇게 지우면서 따라오셔야 돼요. 자, various, various 다양한 방법들.
Establish a reputation. 그래서 명성을 얻기 위한 다양한 방법들. 답인 것처럼 보이지만 우리는 어떤 표현? 변화라는 표현이 꼭 나와야 돼요. 그래서 book에서 어디로? article, paper로 바뀐다라는 내용이기 때문에 다양한 방식들로 너무 모호하게 이야기했기 때문에 틀렸습니다. 2번 effective form of scientific communication. 효과적인 방법, 변화라는 표현이 필요해요. Effect, 그래서 효과 of scientific work, publish books. 그렇죠. 여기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긴 했으나 변화가 없어. 자, 4번 the difficulty, 어려움, 부정적인 표현은 지워주시면 될 것 같고요. 5번 그렇죠. 변화들. 자, in ways of establishing a reputation as a scientist. 그래서 좋은 표현이 잘 나왔죠. 그래서 정답을 5번으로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29번 이제 요약하는 문제인데, 자, 위 passage에 따르면, 자, scientist, 과학자들은 can 빈칸 a reputation을 그렇죠. 부정적인 표현은 없었어요. 그래서 주제에서 요지를 내릴 때도 요약을 할 때도 그래서 부정적인 단어는 다 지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정답은 1번이랑 5번이 났는데 이제 B 쪽에 책 한 권을 만드는 거 없이도 가능했기 때문에 없다라는 표현인 absence, 부재라는 단어가 정답이 되는 거고 existence가 들어가면 오히려 오답이 됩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몇 번? 1번. 자, 쌤, 그러면 그런 표현이 정확하게 어디 나왔어요? absence라는 표현 말이에요. 어디 나왔냐면 아까 파란 펜으로 쌤 미리 밑줄을 쳤었는데 without이라는 표현을 absence로 받아줬다. 됐죠? 자, 이렇게 한번 정리해 보시고 자, 필기도 쭉 한번 해보시고요. 자, 그 다음 문제도 보러 갈게요.